네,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회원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레슨을 직접 한번 해보고 그 하기 전에 제가 몇 번 시범으로 한번 하프스윙, 롱아이언 하프스윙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는 5번 아이언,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보통 5번 아이언까지만 치기 때문에 오늘 레슨은 5번 아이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탠스는 어깨 정도, 네, 어깨 넓이로 좀 벌리시고, 자, 채는 한번 그립만 잡아보세요. 네, 볼은 드라이버가 우리가 나중에 할 건데 왼발 뒤꿈치면은 얘는 볼 한 2개 정도, 그러니까 가운데 7번 아이언에서 하나 2개 정도, 네, 이 정도가 볼을 위치고, 자, 일단 그립을 잡고, 네, 잡으세요. 그러면은 이 그립이 약간 왼발 쪽으로 가요. 그리고 체중도 마찬가지로 오른발에 조금 더 싣고 뭐 6대 4도 괜찮고요. 이런 식으로 자, 펴고, 자, 우리가 미드라인처럼 바로 이렇게 찍지 말고 좀 더 낮게 뺀 상태에서 쓸듯이, 자, 쓸듯이 한번 쳐볼게요. 자, 일단 백스윙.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바로 올리지 말고 좀 더 크게, 자, 아크를 좀 더 크고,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자, 백스윙 하나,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네, 이 정도만 할게요. 하프 정도. 네, 마찬가지로 숙이고 그대로 나머지는 우리가 7번 아이언 쳤듯이 똑같이 치시면 돼요. 치고 찍지 말고 치고 쓸듯이 얘는 당연히 이렇게 저랑 악수하듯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고, 자, 한번 해보세요. 펴고 체중만 밀리지 않고 제가 체중을 그대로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자, 백스윙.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프, 둘, 그렇지, 여기까지 이렇게 해야죠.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항상 등 펴고, 자, 체중이 앞으로 약간 살짝 이렇게 앞으로 살짝 쏠려야 돼요. 백스윙 하나, 그렇지, 이 모양, 둘, 그렇죠. 치고 이렇게까지 가야 돼. 이렇게 toe가 하늘 보게 약간. 다시 한번 그립 반드시 놓고요. 자, 체중 오른발 살짝 놓고, 그렇지, 그대로 붙어서, 그렇지, 더 이렇게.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잘 하시는데 한 번만 더 해보고, 자, 혼자 몇 번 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더 넘어갈게요. 자, 하나, 그렇지, 둘, 넷, 이렇게. 네. 자, 자, 셋업하고, 자, 이 상태에서 좀 더 넘어갑니다. 이제 풀스윙까지. 백스윙 하나, 여기까지. 그렇죠. 자, 피니시는 하지 말고, 피니시 하지 말고 똑같아요. 굳이 오버스윙 할 필요 없어요. 이 채 긴 채들은 좀 덜 올려도 되니까 뭐 4분의 3만 간다고 생각하시고, 네, 넘어가지만 않게 이쪽으로 그대로 이런 식으로 좀 더 올려주고, 아, 됐습니다. 딱 잡아주고, 요거는 모든 채는 마찬가지예요. 요 삼각형은 다 유지해주고, 이 팔꿈치가 이렇게 되지 않게 요것만 좀 주의해주세요. 자, 둘, 셋. 그렇지. 네, 이렇게. 자, 다시. 자, 볼 한 번 더. 하나, 이렇게 여기까지. 둘, 허리 가고 체중. 그렇죠. 다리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놓고 체중만. 다시. 자, 하나, 둘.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피니시는 똑같아요. 우리가 7번 아이언처럼 그냥 그대로 다 똑같기 때문에 그대로 천천히 넘어가도록. 자, 피니시까지. 잠깐만. 지금 그대로 바로 이렇게 올렸어요. 올리면 안 되고 항상 쭉 빼야죠. 이렇게 올려야 돼요. 이쪽으로. 바로 올리지 말고. 길게. 그렇지. 둘, 쉬고. 그렇지. 천천히 툭 넘어도 이렇게. 그렇죠. 이 상태에서 허벅지 붙여주면 더 좋고, 딱 피고. 그렇지. 이렇게. 아, 잘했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했어요. 뒤로. 지금은 그냥 딱 이런 식으로 딱 세워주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다시. 네, 하나, 둘. 그렇지. 피니시. 예. 가지고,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하고, 한 몇 번 한번 쳐볼게요. 이 상태에서 잡아주고, 둘, 셋. 쉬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바로. 자, 한번 세 번 정도 한번 쳐볼게요. 자, 한번 쳐보세요. 네. 자, 힘만 빼고, 자, 채가 길다고 막 세게 치려고 힘 주지 말고 어깨 힘 빼고 부드럽게, 거리 안 나도 돼요. 네. 그렇지. 네. 다시. 아, 괜찮아요. 허리. 그렇지. 괜찮아요. 네. 다시. 둘, 셋. 그렇죠. 네. 아니, 네. 바로 잘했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은 좋은 샷이 될 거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롱아이언을 배워봤는데, 회원님들 롱아이언은 딱 하나만 생각해서요. 채가 길고 거리가 멀리 남았을 때 치는 채이기 때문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차피 on on 시킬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부드럽게 쳐서 방향성만 반드시 간다고 생각하시고 리듬감만 있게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다음 2on, 3on이 안 되더라도 어프로치를 편하게 할 수 있게까지만 보내주면 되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은 굳이 롱아이언으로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게 연습하시면 되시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롱 배웠으니까 다음은 숏아이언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오늘 한번 롱아이언을 몇 번 쳐보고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